네, 지금 이곳은 제주 영어교육도시 인근에 있는 중대형 평수 고급빌라 제니스입니다. 위치를 먼저 살펴보면은요, 제주 영어교육도시 바로 이제 남쪽에 위치해 있고 차량으로 약 5분 정도 거리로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리매 공원 인근 이제 도로를 이용하게 되면은요, 3분 이내로 굉장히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네, 현관 모습 먼저 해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구조는요, 총 이제 방이 3개, 그리고 화장실 2개, 주방, 거실이 있고요. 방과 거실이 모두 이제 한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네, 넓은 욕실과 그리고 창문이 있는 이제 공용 욕실을 보고 계시고 있고요. 욕실 바로 옆으로는 이제 넓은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모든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모습을 보면은요, wainscoting 몰딩을 사용해 가지고 단조로움을 피했고요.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니스빌라는 2019년도 7월 달에 준공이 됐습니다. 총 이제 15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고요. 주차는 이제 세대당 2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부 전용 면적은 120.84제곱미터로 37평이 되겠고요. 영어교육도시 내에 있는 이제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더 면적이 큰 중대형 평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세한 매물 정보는 영상 끝에 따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인 부부 침실을 들어가기 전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내부가 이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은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이고 있고요. 네, 부부 침실에도 헤링본 마루가 깔려 있고요. 앞에서 본 다른 방하고는 색이 조금 다르네요. 그리고 창문이나 세 개가 있다는 게 조금 특징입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도록 할게요.